서진은 40대 중반의 평범한 회사원이었다. 아내와 사별한 후 홀로 8살 딸 하윤이를 키우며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다. 어느 날 회사 근처 공원에서 점심을 먹던 중 낯선 노부인이 다가왔다. 아드님, 제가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노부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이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으며 죽기 전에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했다. 그녀는 30년 전 입양 보낸 아들을 찾고 있었고 서진의 생년월일과 출생지가 일치했다. 하지만 서진은 부모님과 함께 행복하게 자랐기에 그녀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며칠 후 부모님과의 대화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서진은 생후 6개월에 입양된 아이였고 양부모는 그 사실을 평생 숨겨왔던 것이다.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노부인을 다시 찾아갔을 때 그녀는 이미 병원에 입원한 상태였다. 병상에서 노부인은 눈물로 과거를 털어놓았다. 미혼모였던 그녀는 당시 사회의 냉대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아들을 포기해야 했다. 평생을 후회 속에 살았고 이제라도 용서를 구하고 싶었다. 서진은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지만 그녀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예상치 못한 이별. 두 사람이 조금씩 마음을 열어가던 어느 날 노부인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장례를 치르며 서진은 미처 다 나누지 못한 대화들이 아쉬웠다. 그런데 장례를 마치고 돌아온 다음 날 집 앞에 낯선 아기가 담요에 쌓여 놓여 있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을 수 없었다. 이상하게도 그 아기는 서진을 볼 때마다 환하게 웃었고 하윤이도 아기를 무척 좋아했다. 임시 보호를 하게 된 서진은 아기에게 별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별이는 놀라울 정도로 영특했다. 걸음마를 일찍 뗐고 말도 빨리 배웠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다. 별이는 자신이 알 리 없는 것들을 알고 있었다. 서진이 좋아하는 음식, 습관, 심지어 어린 시절의 일까지. 숨겨진 진실. 별이가 3살이 되었을 무렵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다. 서진이 무거운 짐을 들다가 허리를 다쳤을 때 별이가 정확히 어디가 아픈지 알고 옛날 어머니가 해주던 방식으로 주물러 주었다. 그것은 노부인이 병원에서 보여준 습관과 똑같았다. 별아, 너 혹시... 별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이의 눈빛에는 노부인의 그것과 같은 깊이가 담겨 있었다. 평생 못다한 사랑을, 채워지지 않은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다시 돌아온 것이었다.
미안해. 그때 함께 있어주지 못해서. 이번엔 제대로 가족이 되고 싶어. 서진은 별이를 꽉 안았다. 기적 같은 이야기였지만 그 작은 몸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은 진짜였다. 하윤이도 이제야 완전한 가족이 되었다며 기뻐했다. 함께 만드는 내일. 시간이 흘러 별이는 건강하게 자랐다. 전생의 기억은 조금씩 희미해졌지만 가족을 향한 사랑만큼은 더욱 깊어졌다. 서진은 이제 두 딸과 함께 소소한 일상의 행복을 만들어갔다. 아침에 함께 밥을 먹고 주말엔 공원을 산책하고 밤에는 이불 속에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별이는 가끔 꿈에서 노부인이었던 자신을 만났다. 그때마다 꿈속의 자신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이제 괜찮아. 우리 행복하게 살자. 인생은 때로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두 번째 기회를 준다. 놓쳤던 사랑을, 하지 못한 말을, 함께하지 못한 시간을 되돌려주는 것이다. 서진의 가족은 그런 기적을 살아가고 있었다. 완벽하지 않지만 서로를 아끼고 과거의 아픔을 치유하며 매일을 감사히 살아가는 평범하지만 특별한 가족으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